역사의 주인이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님, 주님의 놀라운 섭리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선조로 하여금 일찍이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독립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며 이 민족의 자유와 독립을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3.1절 예배를 맞이하여 36년간 일제의 침략으로 자유를 잃고 인권과 고통의 삶을 이어왔던 지난날의 쓰라린 아픔을 거울 삼아 나라를 잃었던 것이 얼마나 슬픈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깊숙이 깨닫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선배들의 용기와 주님의 제단을 지키기 위해 피를 흘리며 순교한 귀한 믿음을 저희도 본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선한 싸움을 주님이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확신을 갖게 하시옵고 불의와 전쟁과 악에 주님은 원치 아니하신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날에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오기를 기도합니다. 나라는 여전히 남북으로 갈라져 있고 고통과 슬픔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믿는 자들의 간절한 간구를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사오니 이 나라의 슬픔의 역사가 계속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백성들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을 믿어야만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말씀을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 준비하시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 주셔서 힘있게 증거하시는 말씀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실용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